예, 안녕하세요. 남동구청 꿈드림 학생 여러분. 수학선생님 오일도입니다. 예, 드디어 이제 두 자릿수 십 차 수업인데, 예, 많이 왔네요. 예, 앞으로도 좀 더 열심히 나아가다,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진도 나갈게요. 자, 여기까지는 저, 저번 타임 때 했던 거고, 자, 여기 산술평균, 기하평균 하는 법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바로 그 다음은 뭡니까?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함수. 자, 함수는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자, 두 집합 x, y에 대하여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만 대응할 때 이 대응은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한다. f 땡땡 x, x는 y로. 요, 이해 안 됩니다. 그죠? 자, 바로 그냥 설명을 한번 좀 드렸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이 샤프가 천 원이면 이 샤프가 사프가 아니고 샤프죠. 샤프가 한 개 천 원이면 당연히 두 개는 얼마일까요? 이천 원이야. 세 개는 삼천 원인데 왜 삼천이죠? 천 곱하기 삼에서 삼천이죠. 그죠? 그럼 개수가 중중중중 계속 늘어나다가 x개까지 왔어요. 그럼 그때 가격은 뭐가 될까요? 천 x가 되겠죠. 이렇게 x의 한, 여기가 이제 x의 영역이라 쳤을 때 한 개 들어가면 여기가 y의 영역이라 쳤을 때 무조건 가격이 하나씩. 두 개, 샤프 두 개 사면 뭐 갑자기 뭐 이천 원에서 삼천 원으로 변한 거 없잖아, 그지? 무조건 이천 원이죠. 세 개 들어가면 무조건 삼천 원, 그지? 이런 관계를 그냥 함수의 관계라고 해요. 그래서 x에서 y로의 함수, 즉 x에 이렇게 개수가 들어가면 그때 나오는 y 애들, 그걸 함수의 관계라고 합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이 있는데요. 정의역은 뭐냐면요, 아까 들어가는 x값들 있지. 한 개, 두 개 이렇게. 그러면 한 개일 때 가격이 천 원, 두 개일 때 가격이, 가격이 이천 원인데 만약에 이천오백 원이라 치면 샤프의 가격이 한 개에 천 원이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이 나올, 나올 수가 없죠. 맞잖아. 가격대 영역이 많을 거 아니야. 엄청 많을 거 아니야. 뭐 백 원도 있고 뭐 천백 원도 있고 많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벗어나는 애들이 당연히 있겠지. 그죠? 그때 들어가는 x의 영역을 정의역이라고 그러고요. 그 x의 영역 한 개든 두 개든 들어갔을 때 그, 그 딱 찍히는 가격들 있지. 이천 원, 삼천 원, 그지? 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이 아니라 천 원, 이천 원. 그 영역을 치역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 가격대 영역들 있지. 이천오백 원, 뭐 이천백 원, 이천백십 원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 전체를 뭐라 그러면 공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 결론적으로 뭐냐면 정의역은 x값, 치역은 그 나온 y값, 그리고 그 외를 제외한 y, y들을 어, 공역이라고 한다. 전체를 다 합쳐서. 관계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려우시면 샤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되게 말이 어려우니까 예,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항등함수가 있는데 여기는 뭐 별로 안 중요하고 밑에 빨갛게 쳐져 있는 거 상수함수랑 합성함수 반드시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아, 어렵죠? 예. 그냥 바로 그림을 그려서 그냥 이해하도록 할게요. 상수함수가 뭐냐면요. 어쨌든 함수는 y는 뭐 뭐뭐뭐 x에서 양념들이 붙잖아, 그지? 그래서 만약에 아무것도 안 써있으면 일 차 함수, 뭐 y는 뭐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뭐 플러스 칠, 뭐 이 차 함수 이렇게 나오, 구분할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상수함수가 뭐냐면요. <clears throat> 이 양념들이 없는 거예요. 즉 y는 그냥 삼, 아니면 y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숫자 하나로만 구성되어 있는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거 어떻게 그려요? 이거 중이 때 건데 사실 따지고 보면 y는 삼이니까 y는 삼 찾자. 여기 있죠? 삼이잖아, 그지? 세 칸 올라갔으니까 이 삼만 지나 이렇게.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어때요? 평행합니다. 이거를 상수함수의 그래프라고 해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어떻게 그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에서 이렇게 싹 이렇게. 이게 상수함수의 그래프입니다. 별거 없죠? <laughs> 나중에 또 나올 거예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말을 다 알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왜? 그걸 물어본 건 아니거든. 자, 물 한잔 마실게요. 아, 그 밑에 야, 이거 하나 나오죠. 합성함수. 말 되게 어렵죠? 예, 무시하고요. 그냥 바로 요렇게. 이거 문제로 이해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여러분. 아이고, 이거 뭐냐, 이거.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짧, 짧기 때문에 그냥 문제로 이해하는 걸로 갈게요. 자, 두 함수, 어, 에프엑스는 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게 있다 쳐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지엑스는 x 마이너스 일인데 g 동글뱅이 에프 삼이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냥 방법으로 이것도 암기하시면 됩니다. 이게 뒤고요. 이게 앞이니까 이 삼이 어디에 들어갈까요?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f에 삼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지. 어디 들어가겠냐? 여기겠죠. 즉, 이 얘기 물어보는 거예요. 이 얘기. 에프 삼. 삼 넣으면 어떻게 돼요? 구. 빼기 삼 하면 육이죠. 그럼 그때 요렇게 해서 나온 육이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이게 다예요. 두 번만 대입하면 돼요. 여기 육 넣으면 어떻게 돼요? 육 빼기 일, 즉 오가 되죠. 이게 답니다. 너무 쉽죠? 근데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G 동글 F의 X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뭐였지 아까? x제곱 빼기 삼이지? 이게 통째로 어디 들어간 거야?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값을 주면 그 값을 넣어서 나온 아이가 그 G, 즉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그냥 에프엑스라고 써 있으면요, 그냥 이 식 전체가 통째로 어디 들어가면 돼요? 여기 들어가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자리에 x제곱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잖아, 그지? 그대로 들어가고 빼기 일 끝이에요. 즉, 어, g 동글 f x는 뭐가 된다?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됐다. 이게 다예요. 되게 쉽죠? 반대로 f 동글 g도 할 줄 아셔야 되겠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맞잖아. 그럼 이 g가 어디 있어요? x 빼기 일이 어디 들어간다 이번엔? 요 자리 들어간 거야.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여기 밑에 닫게요. 그러면 x 빼기 일이 요 자리에 들어갔는데 머리 위에 제곱이 있으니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삼 따라오겠죠? 완전 제곱식이니까는 이거 제곱, 앞뒤 곱하기 두 배, 이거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예, 이게 다예요. 이게 합성함수 전부고요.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마찬가지 이것도 나중에 그 뭐지? 기출문제 풀 때 나올 거니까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페이지. 밑에 보시면 역함수의 성질까지 예, 안 나올 거예요. 예, 이 정도까지만 나오고 넘어갑니다. 자, 나, 아, 그 다음, 아, 그 다음 이제 역함수. 역함수도 중요, 어, 중요하다고 나왔는데요. 당연하죠. 근데 더 쉽습니다. 역함수는요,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x와, 아이고, 그냥 x와 y의 자리를 그냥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찬가지 역함수의 성질 괜찮아요. 몰라도 돼요. 예를 들면 역함수 구하는 방법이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아, y는 에프엑스. 에프엑스니까 y로 쓸게요. y는 x 플러스 일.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어떻게 하라고? x자리와 y자리를 각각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x자리, 아, y자리에 x 들어가고 x자리에 뭐가 들어가요? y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함수는 식의 스타트가 뭐야? y는이잖아, 그지? 일을 일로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y는 x 플러스 일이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이게 다예요. 이게 역함수 구하는 방법이에요. 엄청 쉽죠? 자, 옆에 문제 업이 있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엔 뭐래요? 에프엑스 이분의 일 엑스 삼이니까 그냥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이라고 해놓고 역함수니까 뭐예요? 여기에 x, 여기에 y 플러스 삼 이렇게요. 다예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한 건 뭐야? y니까 y만 남기기 위해서 y 옆에 플러스 삼이랑 양념이 있으니까 뭐해? 일단 이항시켜야지. 그럼 x 마이너스 삼은 이분의 일 y가 될 거야. 우리가 공부한 건 y인데 일와이인데는 이분의 일부터 있잖아. 그럼 뭐 곱하면 없어질까? 이렇게 되겠지. 당연한 얘기죠. 외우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 전에 많이 했었잖아. 마찬가지 얘한테 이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가 되고 얘한테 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쁘게 쓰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 끝입니다. 이게 역함수 구하는 방법이에요.
좀 연습 좀 해보세요. 근데 뭐 못 풀 정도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다음 페이지. 아니, 다음 페이지 아니, 밑에 일 차 함수의 그래프. 이것도 전 했던 것 같은데. 일 차 함수의 그래프는 당연히 y는 ax 플러스 뒤에 양념이 붙어 있는데 x랑 y랑 등호만 있으면 일 차 함수 된다고 했죠. 즉 y는 뭐 삼 엑스 이것도 일 차 함수예요. y는 이분의 일 엑스 일 차 함수예요. 근데 뒤에 뭐 칠 같은 거 양념 붙어도 당연히 일 차 함수겠죠. 즉 머리 위에 이게 일만 있으면 양념이 어떻게 붙어 있든지 간에 다 뭐다? 일 차 함수이다. 그리고 이거는 마찬가지, 뭐 이건 문제를 풀면서 이해할 것이고, 예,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 차 함수에 대한 문제가 뒤에 있겠죠? 어씨, 없네요. 없어요. 그러면 일단 그냥 제가 몇 개 임의로 설명을 드리고 어, 끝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y는 이엑스라는 일 차 함수의 식이 있다 칩시다. 뭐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x 일단은 어, x 일 대입해 볼게요. x 일 대입하면 뭐 나와요? 일은 이니까 y 이 나오겠지, 그지? x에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되겠지. 그럼 여기 위에 좌표 평면상에 점을 찍으면 일 콤마 이니까 하나, 하나, 둘, 여기 한 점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하나, 둘, 마이너스 이, 요게 점 찍히겠죠. 그 뭐예요? 이렇게 이기는 거예요. 이렇게 원점을 지나겠지. 근데 양념이 붙어요. y는 만약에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다. 그럼 얘가 y축이 어디 지나요? 여기 지나지? 얘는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세 칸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삼. 이렇게. 만약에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다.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이 얘기입니다. 근데 앞에 이, 이 x 앞에 이 숫자를 뭐라 그랬죠? 기울기라 그랬지? 기울기가 플러스면 위로 날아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였으면 예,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상수함수는 아까 말씀드렸죠? 그 숫자에 따라서 마찬가지 y는 뭐 오면 여기 이렇게 지날 거고 여기 오고, 만약에 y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 지나, 여기를 지난다 치면 이렇게 마이너스 이까지. 네, 했으면 설명 다 드렸죠. 예, 일 차 함수는 저희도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죠. 절대값 기호가 있는 그래프. 예, 여기 되게 어렵습니다. 여기 안 나옵니다. <laughs> 안 나와요. 여기 그리고 나온다 하더라도 이거를 얻기 위해서 점수가, 아니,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넘어간다라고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아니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필요 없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차함수의 그래프, 이거는 무조건 할 줄 아셔야 되죠. 이것 좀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어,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있고 뭐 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요. 뭐 눈에 들어옵니까? 아니요, 뭐 안에 안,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푸는 방법으로 몇 개 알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보고 풀면서 이해를 해볼게요. 자, y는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십은 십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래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암기할게요. y는 y는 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인데요. 우리 일차 함수 할 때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있을 때 이게 기울기라 그랬죠? 여기서 기울기 누가 될까요? 여기 앞에 제일 센 거, 이 차 앞에 있는 거, 이게 기울기예요. 근데 일 숨어 있죠? 그래서 이 기울기 a가 일 차 함수에서는 양수일 때 위로 날아가고 음수일 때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때 기울기는 양수일 때 U자 모양이고요, 음수일 때 이거예요. 즉 아래로 볼록이고요. 플-, 플러스일 때 아래 고래다. 아래로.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이다. 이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x제곱 앞에 플러스 일이니까 양념들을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기역. 아니 일 번 옳죠. 그죠? 그 다음 이 번 보시면 꼭지점 얘기 나왔는데요. 얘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나오냐면 뭐, 어, 뭐 한, 뭐, 이, 뭐, 한, 뭐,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근데 이걸 어떻게 그리냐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느 점을 기점으로 다시 위로 쭉 올라가는 곳이 있겠지? 얘를 뭐라 그러냐면 얘를 꼭지점이라 그래요. 당연하겠지. 딱 끝에 있는 거니까. 반대로 위로 볼록하려면 위로 어 올라가다 어느, 어느 점을 기점으로 쭉 내려올 때 그 점이 뭐가 돼? 꼭지점이 된다는 건데, 어쨌든 이 꼭지점을 어떻게 구하시는 거냐면요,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꼭지점은 무조건 뭐냐면 완전제곱식이에요. 완전제곱식.
그러면 누구를? 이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쓸게. 너무 더러워졌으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인데 완전 제곱식은 이거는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만. 그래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면 분명 이렇게 되겠지. 얘는 나중에 신경 쓰세요. 나중에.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 되려면 마이너스 사 엑스야. 근데 완전 제곱식 어떻게 나온다 그랬죠? 얘랑 누군가를 곱한 다음에 곱하기 두 배까지 하라 그랬지. 그럼 누구랑 곱하기 일을 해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려면 여긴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이게 돼야 돼. 그죠? 그런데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 전개, 제곱하면 사가 나오지. 근데 이렇게 없는 식에서 억지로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없잖아. 그죠? 여기서 뒤에서 뭐 해야 돼요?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어, 제껴놨던 십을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완전 제곱식 고치는 방법이에요. 다시 쓰시면, 여기다 쓰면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이거 뭐 나와? 플러스 육 나오죠. 그래서 꼭지점이 여기에 영 만드는 건 뭐죠? 그지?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지. 이거 영 만드는 거 그지? 그리고 이게 육이 따라 나와서 이게 뭐가 되냐면 어, 꼭지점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선생님, 그러면 꼭지점, 아니 만약에 식이 y는 뭐 x 플러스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면요? 그럼 이거의 꼭지점 뭐가 되냐면 부호 반대. 이거는 그대로 이렇게 영 만드는 값. 맞잖아. 영 만들려면 마이너스 삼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이게 꼭지점 구하는 방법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어렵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이거 보면 안 돼요. 그래서 뭐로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 눈으로 알아야 돼요. 눈으로. 이렇게. 여기. 쌤, 그러면 한 번 더. 쌤, 그러면 y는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꼭지점 구할 때 여기 있는 뭐 숫자 뭐가 있던 간에 뭐, 어, 언급한 적 있습니까? 없죠? 신경 쓰지 말고 얘는 꼭지점 그냥 뭐야? 영 만드는 값 이 그대로 내려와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꼭지점이 뭐가 되는 겁니까? 여기가 여기가 아까 구해놨죠? 여기가 이 콤마 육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를 봤더니 어? 이 콤마 육이래요. 나왔죠? 그리고 삼 번 어, 이거 좀 지워야 되겠다. 자, 자, 삼 번 보시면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뭐래요? 모양이 같대요. 모양이 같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이 둘을 결정짓는 건, 그림을 결정짓는 건 뭐라 그랬지? 요 앞에 숫자라 그랬죠. 이 뒤에는 양념이야. 근데 둘 다 뭐라고 써있, 뭐, 뭡니까? 앞에 숫자가 일이죠. 그럼 숫자가 일인데다가 뭐까지 같아? 부호까지 똑같지? 마이너스 안 써있잖아, 그지? 그러면 얘도 이런 모양이고 얘도 이런 모양인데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얘가 점점점 올라가서 싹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위에 포개지겠지. 이걸 뭐라 그래? 모양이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삼 번도 옳은 거죠.
이해하셨죠? 사 번 보시면 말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자, 잘 봐요. 자, 다시 좀 크게 그릴게. 아까 그거. 아까 그때 꼭지점이 뭐였죠? 이 콤마 육이었죠. 그래서 지금 그림을 대충 완성시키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x값이 여기가 하나가 정해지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가 하나 정해지면 이렇게 나온다는 느낌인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를 기점으로 다시 어떻게 돼? x에 뭐가 들어가면 올라가고, x에 뭐가 들어가면 또 점점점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점들이 찍혀서 이어져서 이렇게 포물선이 그려지는 거잖아. 그러면 이, 이 이 차 함수의 그, 이 이 차 함수의 그 포물선의 센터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지, 이거. 그죠? 근데 이 직선은 x축에 어디만 지나죠? 이만 지나지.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x는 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얘를. 이해하셨죠? 근데 얘를 또 반으로 쪼개는 뭐가 되냐면 축이 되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결론적으로. 축의 방정식. 이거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다시 어쨌든 축의 방정식이 이건데 이를 센터로 x가 여기서 쭉 내려 올라갈 때 y 값은 주르륵 떨어지죠. 이걸 뭐라 그래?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은 감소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 이를 센터로 여기서는 이가 x의 값이 이부터 점점 점점 증가하면 y 값 어떻게 돼? 쭉 올라가죠. 여기서부터 이를 센터, 센터로 여기서부터 뭐라 그래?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 얘기예요. 봐요. 그러면 사 번 x가 이보다 클 때니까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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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 아니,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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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할 때 읽어보면 근데 뭐래요? x의 값이 증가하면 y가 감소한다. 아니죠. 틀렸죠. 그죠? 그 얘기입니다. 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좀 예를 들어 설명해 줄게요. 그러면 이번엔 어, 꼭지점이 꼭지점이 뭐 삼, 뭐 마이너스 이 있는 포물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삼 콤마니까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점 찍히겠죠. 그럼 어떻게, 어떻게 그려지겠냐? 기울기가 플러스이면 이렇게 하나 그려질 거야. 그죠? 기울기가 마이너스이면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질 거야. 꼭지점은 동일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센터는 뭐예요? 둘 다 이거죠. 삼. 그래서 이 그래프이든 이 그래프이든 축의 방정식이 뭐가 됩니까? x에 삼만 지나니까 x는 삼이에요.
근데 이걸로 설명해 볼게요. 아래로 볼록이니까 x가 점점 증가합니다. y값은 어떻게 돼? 점점 좀 떨어지죠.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설명했냐면 x가 삼보다 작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은 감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여기를 센터로 또 x값이 점점 증가해요. 그때 y값 어떻게 돼? 같이 증가하지. 그래서 x가 삼보다 큰 영역에서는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이해하셨죠? 이건 중요하지 않아. 이건 y값이니까, y, y좌표니까. 얘로 보시면, 얘로 보시면 마찬가지 x가 삼보다 작을 때 증가할 때, 어, x가 증가하면 y값이 같이 올라가지. 그래서 여기서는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외우는 게 아니지. 아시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반대로 여기 x가 삼보다 클 때, 즉 x가 삼보다 큰 영역에서는 어떻게 돼요? x가 증가하면 y값이 쭉쭉 내려가지. 그래서 여기서는 x의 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 그러면 아까 보시면, 선생님 아까 그러면 x의 증가량 y 감소 뭐가 나왔는데 x가 감소하는 거 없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예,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만 할 줄 아시면 이 문제는 충분히 풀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가 막 엄청나게 외우는 거죠. 못 외웁니다, 이거. 선생님이 좀 전에 말씀드린 걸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다음에 또 기출 나올 때 한번 풀면서 이해를 해볼게요. 이거 못합니다. 이거 못 외웁니다. 이거. 이거 예, 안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십칠 강. 자, 유리함수와 무리함수 나왔는데, 유리함수가 뭐냐면 말 그대로 식이, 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유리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분수로 되어 있는 거. 밑에 써있죠, 이게. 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y는 x분의 k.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이 같은 거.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요? y는 x분의 삼. 아유. 선생님, 만약에 이분의 x는요? 얘는 y는 x인데 x가 분자했기 때문에 얘는 일 차 함수예요, 여러분들. X가 어디 있어야 돼? 분모에 있어야 유리함수가 됩니다. 이렇게요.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보시면 여기 싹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k는 너무 어려우니까 y는 아까 얘기했던 거 x분의 이라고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마찬가지 x 일 넣으면 y 뭐가 나오겠지? 이 넣으면 뭐가 나올 거고. 찾아볼게. x 일 넣어볼게요. 일 넣으면 y 뭐 나와요? 일분의 이니까 이 나오죠? x에 이 넣어봐요. 이 넣으면 이분의 이니까 일 되죠. 어라? x의 값이 일일 때 이인데 x 값이 이일 땐 일이에요. 밑에 찍히겠지. 그래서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x에 영 넣어봐요. 대참사 일어나죠. 영으로 나누면 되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처음에 안 찍혀. 안 만나 결국. 그래서 얘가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얘 내려갈 거 아니야? 안 만납니다. 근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겠지 뭐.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래서 x로 마이너스 일만큼 갔을 때 y로 마이너스 이만큼. 아, 여기, 아이씨, 여기 직작이다. 마이너스 일 갔을 때 마이너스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또 x축으로 마이너스 이 여기다 쓸게요. 마이너스 이만큼 보면 마이너스 일. 여기. 그래서 이걸 이으면 또 이렇게 두 개의 포물선이 생기고, 근데 이가 뭐냐면 플러스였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그려지고요. 음수일 때는 뭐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반대로 그려지겠죠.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이제 평행이동이 여기서 써먹습니다. 이거 도형이잖아, 그지? 도형의 평행이동 어떻게 한다 그랬지? 부호 반대로 들어간다 그랬죠. 예를 들어서 바로 이거 문제 풀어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 y는 x분의 삼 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일만큼이야. 그러면 y 대신 뭐가 들어가? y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대신 뭐가 들어가? 이거의 부호 반대. x 플러스 이분의, 얘는 건들 게 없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시, 함수식이니까 y 눈으로 가야 되겠죠? 마이너스 어떻게 해요? 이항하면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플러스 일, 이게 다예요. 뭐, 뭐 이거는 뭐 공식 쓴 것 같은데 여기. 예, 공식 썼네요 여기, 그지? 뭐 공식 쓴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우리가 평행이동 배웠던 거 있잖아. 도형의 평행이동, 그거 써먹으시면 됩니다. 뭔가 뭐 정의역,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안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 자, 무리함수가 나왔는데 마찬가지 무리함수는 뭐냐면 무리수 뭐죠? 루트죠? 네, 그 식에 함수식에 뭐가 들어간 거야? 보시면 이렇게 루트가 들어간 거예요. 이게 답니다. 마찬가지 뭐가 어마무시하게 나오죠 여기. 예, 안 보겠습니다. 안 볼게요. 다만 한번 얘만 들고 넘어갈게요. 예를 들어서 y는 루트가 있어야 되니까 뭐 쓸까요? 루트 뭐 이엑스 쓸까요? 네? 그죠? 그럼 마찬가지 또 x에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이니까 루트 이 되겠죠? x에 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루트 사 되잖아, 그지? 이 되겠지. 그지? 그럼 한 번 더. 한 루트 한 사, 삼 넣을까요? 아, 삼 넣을까요? 뭐 어떻게 돼? 루트 육이 되겠지. 얘는 보시면 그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일 넣으면 루트 이니까 뭐 이쯤 찍히겠지? 이 넣으면 이쯤 찍히고 이니까 삼 넣으면 루트 육인데 별로 안 커져요, 이렇게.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완화가 됩니다. 몇 개 더 넣어보시면 알 거예요. 십 넣어보고 몇 개 더 넣어보세요. 커지긴 커지는데 그 커지는 그 범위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좀 덜 줄, 아니, 덜 늘어. 덜 늘어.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여기까지는 뭐 나중에, 아니 이거는 뭐 의미가 그렇게 없습니다. 넣어보시면 또 나와요, 그대로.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당연히 어떻게 돼? 반대로 그려지겠죠. 아까 유리함수 그릴 때도 이렇게 플러스일 때 이렇게 그려졌으면 반, 반대일 때, 어, 음수일 때 어떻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려졌잖아, 그지? 그래서 무리함수까지도 이렇게 했고요. 이거는 마찬가지 문제 나오면 이것도 다음에 풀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드디어 함수가 끝-, 끝났고요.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이 나왔는데, 어, 지금 이십칠 분이고 이기 때문에 할 게 많거든요. 예, 할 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타임 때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